저 잠깐만요. 제가 체크하겠습니다. 김성원 의원님하고 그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자, 왼, 자 왼쪽에 우리 김상훈 의원님 먼저 하시고 차례대로 한 분씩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오 분 드리세요. 김상훈 의원님 하십시오.
예, 그 권대영 부위원장님.
예.
아까 그 의사진행 발언 이외에 내가 별도로 권 부위원장한테 어, 이 이야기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건설 경기 부양 또 지방 미분양 사태의 해결을 위해서 디에스알 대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지난 정부 때 당정 협의할 때도 그렇고, 그때 우리 권 부위원장의 답변 내용은 가계부채 부실관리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정권 바뀌니까 뭐야, 뭐 비투라는 이야기를 하고, 이게 난 도저히 이게 권대영 부위원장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은 생각이 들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정권 바뀌고 금융위 부위원장 같으면 금융 관련된 총괄 실무 책임자인데 갑자기 꼬리를 치고 싶었어요? 요즘 권 부위원장 완장차고 갑질한다는 이야기가 파다해, 금융계에. 가계부채 부실관리가 우려된다는 사람이지 비투라는 이야기 나올 수가 있어요? 오늘 뉴스 봤습니까? 비투 발언 뒤에 주식시장에 돈이 금융권으로부터 차입된 금액이 얼마나 더 풀리고 있는지. 지금 새로 오신 금융위원장이 여러 가지 금융계의 현안들을 파악해서 하기 전에 우리 권대영 부위원장이 뭔가 좀 중심을 잡고 방향타 노릇을 해야 되는데 정권의 딸랑이가 돼가는 것 같아. 왜, 왜 그, 저, 어? 태도가 확 바뀌었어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다르나? 가계부채 부실관리가 우려가 되기 때문에 디에스알 대출 규제 완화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지금 와서 비투라고 이야기한 게 말이 돼요? 언론이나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어떻게 이야기하겠어요? 오늘 예산을 이야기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우리 권대영 부위원장, 금융위 부위원장 하면서 앞으로 진중한 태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금융계에서 발언 한마디 잘못하면 투자 심리가 흔들립니다. 투자 심리가 흔들려. 금융 질서도 흔들리고.
이분에 대해서 정확한 자세를 견지하세요. 알겠습니까?
예, 깊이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김- 권대영 부위원장 답변하실 거예요?
예, 그 어, 지금 여러 지적에 대해서 하여튼 그 깊이 유념하겠습니다. 그 제가 그때 그 어, 적정 수준의 포트폴리오 관리하고 리스크를 감내 가능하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제 그 말의 진의가 좀 충분히 좀 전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충분히 전달되도록 각별히 좀 제가 조심하고 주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진의나 리스크에 대한 그런 입장은 저도 일관되게 그 같은 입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존경하는 김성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공정거래위원장님께 예, 질의하고 싶습니다.
예. 네.
어, 지금 이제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에서 공정위의 역할에 대해서 대통령님도 그렇고 그다음에 중소기업이라든가 또 국민들께서 그 거는 기대가 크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보니까 이제 전문성도 키워야겠지만 조직도 어, 지금 이제 접수된 사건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신속하게 또 어, 시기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그 규모의 확장도 필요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사건 처리 건수가 굉장히 많죠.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공정위가 서울 사무소에 밖에 없어서 사실은 이제 중소기업은 경기도에 많지 않겠습니까?
네.
경기도에 있는 중소기업 업체가 어떤 부당한 피해를 당했을 때 서울 사무소에 가서 접수하고 처리하거나 이렇게 하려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어, 대민원 서비스에서도 굉장히 부족함이 느껴져서 이 경인사무소 설치가 좀 필요하다, 이 주장이 예전부터 나오고 있었고 저도 그 주장에 공감하는데 지금 어떻게 이번 예산과 관련해서 좀 반영된 바가 있습니까?
네. 예, 예. 경영사무소를 이제 어, 개소할 것이고요. 어, 그 가능한 한 빠른 시일 안에 그 예산에도 반영되어 있고 빠른 시일 안에 개소할 수 있도록 만반의 대비를 다할 거고요. 어, 규모도 충분히 어, 갖추어서 서울사무소가 지금 민원 처리를 거의 육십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사건 지체가 상당히 많이 되, 에, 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신속하게 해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이제 공정위 직원 일 인당 적정 처리 건수는 세 건에서 네 건 정도인데 지금 칠 점 오 건이라고 되어 있어서요.
네. 네, 네.
이 인원 보강이라든가 또 공정위 직원들의 전문성 향상이라든가 또 국제적인 또 규범이라든가 또 뭐 국제 무역과 관련된 분쟁 소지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등등 여러 가지 좀 폭넓게 그리고 또 분야별로는 심도 깊은 그런 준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 국가보험부 강윤진 차관님 계신가요?
네,
예, 지금 보면은 대통령님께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한다. 보훈은 국가의 책임과 의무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국가보훈부가 굉장히 지금 열심히 일하고 계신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여러 가지 세부적인 상황, 상황을 보면 아직도 좀 열악한 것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보훈 제한 재활체육센터. 어, 지금 경기 남부권의 상위 국가유공자 십이만 명을 위한 재활 전문, 아니, 전문 체육시설인 보훈 재활, 재활체육센터가 단 한 곳 수원에 있는 걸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너무 이제 오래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규모가 협소하고, 그러고 보니까 거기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실외에서 운동을 하셨고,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보고 왔을 때 저도 충격이었고, 아마 장관님께서도 우리 그 경기 남부 보훈지청을 방문하셔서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어, 실외에서 운동하시는 국가 유공자분들, 보훈대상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예산에 반영이 됐는가, 그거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
어, 이번 예산은 반영되지 못했고 사이클 전용 훈련장이 현재 지금 재활체육시설이기 때문에 어, 이천십 년에 만들어진 이후에 꽤 오래 노후되었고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그 전용 훈련장이 없기 때문에 복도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어, 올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팔 점 오억 정도 증액이 필요한 것으로
예, 저희도 이제 서면 질의로 증액을 신청을 했고요. 어, 그것에 관련해서도 국가보훈부에서 함께 노력을 해 주시기를 바람, 바랍니다. 일부 증축으로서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